아니, 왜 게임만 하려고 하면 수요일에 점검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배그사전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왜 수요일마다 점검을 하는 걸까요? 지난 커뮤니티 어워드에서 배틀그라운드 운영자가 수요일에 점검하는 이유를 말했습니다.
매주 수요일에 점검이나 패치를 진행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clears throat> 정확하게 우리가 딱 정말 정해놓고 얘기를 한 건 아니지만 약간의 설명을 드리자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해를 하실 텐데 일주일 중에 월요일이 제일 바빠요. 그쵸? 막 회의도 많고 보고 드려야 될 것도 많고 주간 회의, 뭐 심지어 월 단위로 오는 월간 회의도 되고 막 월요일에 껴서 있고, 그러다 보니까 월요일 날 뭔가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뭔가 엄청 일이 터지거나 했을 때 대응할 수 있기에는 좀 너무나 힘든 바쁜 날이다 보니까 일단 월요일은 패스. 자, 근데 저희가 한국만 서비스하는 게 아니라 글로벌 서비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 장애가 터지면 한국도 똑같이 영향을 받는 거고 하니까 we are the one global이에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만약에 그래서 이제 월요일 일단 패스를 했는데 화요일을 한다고 쳐요. 그럼 화요일은 북미 시간으로 또 월요일이에요. 그럼 월요일날 북미 애들도 또 바쁘게 막 하고 있겠죠. 근데 그 상황에 장애가 뭐 서비스 이슈나 이런 게 터지면 같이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선순위상으로 봤을 때 월화는 좀 아닌 것 같아. 그러니 수요일날 갑시다가 된 거고, 개발팀이나 모든 엔지니어링 팀이 한국에 일단 있다 보니까 한국에서 대응할 수 있도록 오전 시간대에 일단 여러분들 주로 플레이하시는 저녁 시간대에 점검 들어가면 짜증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수요일날 오전 시간대에 점검을 진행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요일은 회의에서 바빠. 화요일은 북미가 회의하네? 그러면 수요일이지. 이러한 이유로 수요일에 점검을 한다고 하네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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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